짜잔! 출근하고 있어요. 지금 현재 시간 여섯 시 사십칠 분입니다. 와, 벌써 산천어 축제 가시는 분들이 계셔요. <laughs> 아, 하기야 일찍 오셔갖고 개장하자마자 바로 들어가서 낚시를 하시면요, 정말 잘 물어요. 밤새 배가 고파서 그러는 건지 그냥 넣자마자 나와요. 아침에는 진짜 부지런하신 분들은 그냥 나오자마자 그냥 막 잡으셔. 그래서 일찍 오시는 것 같아요. 지금 저 앞에 두 대 말고도 앞으로 한 많이 갔어요, 차가. 저도 주말에 어 뒤에도 많이 오고, 저도 주말에는 좀 일찍 출근을 하라는 명령이 하사돼서 <laughs> 일곱 시까지 가야 돼요. 뭐 그렇게 크게 일은 없는데 관광객 분들의 불편한 점을 좀 뭐라 할까 편하게 하기 위해서 저희 노동자들은 좀 일찍 출근을 합니다. 제가 조금 더 가서 오거리탑부터 다시 영상을 키도록 하겠습니다. 하여튼 부지런한 새보다 부지런한 우리 사람은 먹을 게 많아. 아, 그거 아우, 딱 오면 그냥 아침에는 산천어 등은 안 켜고요, 오거리탑만 이렇게 켜놓습니다. 이른 아침에 잘 도착했고요. 저기 보세요, 우리 폭포, 폭포, 얼음 폭포 조명을 켜놔서 이쁩니다. 아우, 벌써 오셔갖고 입구에서 기다리고 계시네요. <laughs> 아우, 좋아 좋아.
여기는 폭포. 지금 천공기 팀들이 얼음에 구멍을 뚫고 있습니다. 아름다운 화천, 공기 좋고 물 좋고 인정 많고 텃세는 안 살아요 여기. <laughs> 외지에서 오시면 다들 반겨주시고 가족같이 지내주시는 화천. 좋아 좋아. 자, 또 오늘도 열심히 열심히 일해 보겠습니다. 삽질하는 거 보셨지요? 잘해요 코난. 파고 또 파고 덮고 파고 파고 고고. 아, 여기는 현재 중앙통로. 관광객분들이 하, 동생 찍게 해줘. <laughs> 도망가는 거 봐 저거. 야, 일로 와 빨리. 아, 쭈. 우리 구조대 동생. <laughs> 관광객분들이 너무 무, 넘어지시고 하신다고 우리 군수님께서 <laughs> 직접 나오셔갖고 얼음을 깨고 있습니다. 이게 바닥을 조금 깨놓으면 조금 덜 미끄러우니까 깨라고 해서 이제 열심히 깨고 있는데 얼마 안 남았어요. 이렇게 많이 오셨습니다. 와, 이쁘다 이뻐. 해가 안 날 것 같아요 오늘은. 자, 안전하게 넘어지지 않게 조심조심에다가 즐겼다가 가시면 좋겠습니다. 열심히 또 파야지 또 논다 그래. 고고. 짠. 산타클로스 아저씨 오셨어요. 와, 외국에서 산타클로스. 아, 장아씨 봐. 어, 근데 산타클로스 아저씨가 젊은데. <laughs> Hi. Hi. 아, 나보고 흔드는 거야. <laughs> 아유. 수고하세요. 빠빠이. 여기는 예약 낚시터. 많은 분들이 오셔서 게장을 다 한 것 같습니다. 아, 벌써 잡으신 분들도 계시고 중앙통로가 미끄럽다 해서 얼음을 깨서 쓸러 가는 중입니다. 아, 춥기도 하고 날씨도 흐리고 고기도 안 잡히고 그럼 어떡하나? 근데 다행히 잘 잡으시네. 아, 손도 시렵고. 이렇게 여러 분들이, 마을 주민들이, 화천 국민, 국민들이 이렇게 열심히 꾸며놓고 노실 수 있도록, 즐길 수 있도록 만들어 놓은 자리에서 사고 나지 않고 잘 추억거리 담아가시기 바랍니다. 아우 추워. 나 장갑 껴야 되겠어. 아우, 촬영.
오소영님께서 지금 대기 긴가요? 라고 해주셨는데, 네.
아, 촬영. 촬영 못할 것 같아. 아우, 손 시려. 아우, 하하.
들어오실 수 있습니다.
아, 못 잡으셨나 보다.
샵 일오삼삼 번으로 메시지 벌써 남겨주셨어요.
아우, 얼굴을 싸매셔야 되는데 볼이 뭐 볼이 빨개지셨네.
공팔일칠 번님께서
아이고, 하하.
갑자기 친구들과 놀러왔어요 라고 또 해주셨어요. 아유, 고맙습니다.
여기 와서 이, 고기 잡으시다가 산천어 잡으시다가 추우면 몸 녹이는 쉼터가 있어요. 거기 들어가셔서 조금 몸을 녹였다 나오시기 바랍니다. 동상 걸리면 손이 엄청 시려요. 애리고.
화천여행 아이들
자, 저는 또 다시 일을 시작하겠습니다.
하시면서 두 분 다 데이식스의 해피 신청해 주셨습니다. 자, 이렇게 글 남기시면 돼요. 누구랑 같이 오셨는지.
여보, 못 잡았어? 어, 못 잡고 있어. <laughs> 와, 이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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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뻐. 우리 꼬마 강태공 못 잡았나봐. <laughs> 저기 잡으셨다. 산천어 찍어주시네. 잡으셨어. 우와, 많다 많아. <laughs> 추운가봐. 손 시렵고. <laughs> 우리 일하고 있습니다. 어우, 귀, 귀도 시려운데 뭐. 빙판길 미끄럼 주의. 저렇게 뛰시면 안 됩니다. 천천히 조심해서 안전하게 이동하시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코난 안내 방송이었습니다. 고고. <laughs> 아이고, 엎드려서 보면서 꼬마 강태공 <laughs> 들여다보고 고기 잡고 있어요. <laughs> 뛰어! 팔딱 팔딱 뛰어! 아이고, 그렇지. 팔딱 팔딱. <laughs> 옷 다 젖으시겠다. 팔딱 팔딱 팔딱. <laughs> 뭐가 보이는데 저렇게. <laughs> 많이 잡으셨는데 뭐 그래도. 와, 대박. 여기가 자리가 좋은가 봐. <laughs> 가자.
아, 쟤네 또 따라왔네. <laughs> 코난 한번 사진 찍어야 되겠는데? 보이시죠? 얼굴이. 쟤네가 알바생인데 요 걸어오는 애는 남자애 같아. 또 찍어야 되겠네. 아유, 이거 먼저 찍고. 애들 찍는 거 봐. 좀 차려. 좀 차려. 좀 차려. 보이시죠? 여기는 남학생. 여기는 남학생 같은데? 아닌데? 아, 여기도 남학생. 여자 아니래요. <laughs> 남학생이래. 재밌죠? 아, 따뜻해요. 저거 입고 이러면. <laughs> 막 어떤 짓궂이, 엄마! 아이고, 넘어지셨다. 저쪽으로 모셔다 드리고 왔어요. <laughs> 저분 나중에 유튜브 보면 돌집자연인지 아시면 좋겠다. <laughs> 아유, 진짜 위험해요. 신발 좋은 거 신었다고 그러는 게 아니라 우리는 몇십 년을 다녔으니까 얼음판에서 이렇게 좀 넘어지지는 않는데 가끔 우리도 넘어져요. 항상 얼음판에 오시면 안전하게 조심하게 아셨죠? 고맙습니다. 쩡대 나오라 그래. 여기 왔어요. 와, 달고나.
연탄불로 했잖아. 지금 저거 뽑기라 그래?
어.
지금은 가스불로 하니까 별로 상관없.
그지? 안 녹네. 빨리 안 녹아. 달고나 현장. 뻥이요. 맛보세요. 맛보세요. 많이도 집었다. <laughs> 내가 끝날 때 사러 올게요. 먹어보고. 음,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아, 윷놀이 하시는 뭐냐? 낙! 다시 던지세요. 낙! 딱밥 맞게 한번 해. <laughs> 오! 윷, 윷, 윷! 대상하지 마. 과자 먹는데?
자, 도전하십시오. 나 윤 나왔어. 형 뭐 나와야 돼? 자. <laughs> 개. <laughs>
아유!
걸. <laughs> 나한테 안 돼.
아.
<laughs> 빠빠이 해. <laughs>
아까 낚시터에서 일하다가 한 번 만났는데 그분을 또 만나셨어요. 그래서 저 코난 명, 명함 줬어요. 구독해주세요. 그러니까 아, 네. 할지 안 할지 몰라요. 아, 점심 먹고 또 이렇게 한 바퀴 돌고 있습니다. 많은 관광객분들이 오셔서 팽이 돌리기도 하시고 제기차기도 하시고, 아, 진짜 재밌습니다. 자, 또 이동하겠습니다. 아, 저기 또 있다. 우리 애기들 잘 놀아요, 이거. 강냉이. 아이, 아, 떨어졌다. 엄마, 엄마, 엄마. 음, 맛있어. 살 빼려고 나온 게 뭐 더 먹고 있으니 큰일 났네. 하하, 넘어진다. 다치고 그러진 않아요. 재밌게 안 노는데? <laughs> 어머머머머, 넘어졌다. 썰매장 이동하겠습니다. 어, 어디 갔지, 우리? 여기 있다. 갑니다. 여기 행렬이 눈썰매 행렬입니다. 기다려. 주말에는 다섯 번이 아니고 세 번을 운행을 해요. 이게 기다리시는 분들이 많아서. 그래서 주말 토요일, 일요일은 삼 회, 평일에 오시면 다섯 번 이렇게 운행을 하고 있습니다. 아이고, 오늘 뭐 이거 타고 집에나 가실래나 모르겠네. 이럴 때는 두 번으로 좀 줄여야 되겠어요. 안 되겠지만 그래도 여럿이서 탈 수 있게, 그죠? 여기 십만 구독자 양태환님 기타리스트 한번 잠깐 들려볼까요? 우리 돌집 자연인 십만 원 아니래도 지금 현재 사천 명까지 올라가고 있는데 <laughs> 어떻게 해야 그렇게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아, 어디서 오셨어요?
뭐 일 년에 뭐 한 백 명 올라가고 그러면 십 년이면 되겠죠. 아, 여기 있어요.
강원도 사람들은 있죠? 절대 안 해, 저런 거.
여기
예.
구독, 좋아요.
진짜 최고야, 최고, 진짜. 아, 그래서 저 수도권에서 오신 분들, 예, 제 개, 개인적으로 성향 굉장히 좋아합니다. 아, 저런 자신감.
유튜브 구독자 십만 축하합니다.
예. 댄스 하나 더, 더 해보실래요?
양태환.
근데 혹시 한 잔?
올림픽, 평창올림픽 거기서 개막식 때 기타를 치셨답니다.
그렇지. 예. 맨정신엔 못하지. 진짜요?
유명하신 분이에요.
내일도 한번 맨정신에 한번.
자, 지금 뭐 아주 만원이에요.
오늘은 어차피 한 잔.
엄청 많은 인파가 이렇게 다니고 있습니다.
태환이 연주 한번.
사고 안 나고 안전하게 좋은 추억 많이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노래가 없는데 제가 노래를
고맙습니다.
연주 한번 들어봐.
짜잔. 아, 이거 음악 한번 기타리스트 치는 거 촬영하면 안 치네.
사람의 연주가 강보란 노래. 진짜 끝장납니다.
할라나?
끝장나.
한번 들어볼게요.
그리고 그 다음 곡은 있죠. 더 어마어마한 거 내가 갑자기 생각났어요.
아, 아버님이세요? 아버님.
예.
양태환 유튜브 아버님.
진짜 완전 죽음의 연주곡 있어요. 요거 다음에.
아우.
야, 이쯤 되니까 어제도 이제 관광객분들이 엄청나게 모이셨거든요. 그래서 감동을 주는 연주를 했어. 그랬더니 역시 수도권에서 오신 분이야. 백오십만 원을 현금으로 딱 여기다 놓고 간 거예요. 그래가지고 앉아 계신 분들 다 나눠드렸어요. 네, 나 일 원도 안 갖고.
앵벌이 시키네.
<laughs>
오, 이러시면서 이제. <laughs> 아, 선생님, 이 정도 얘기하면 불안하는 거 대충 눈치를 채셔야죠. 아니, 누가 관광객이 오셔가지고 백오십만 원씩 여기다가,
굴하지.
다 됐어.
예, 그냥 오만 원, 십만 원은 항상 주시는데 백오십씩 갖고.
아, 지금 전화가 와서 전화 통화하고 다시 영상 틀도록 할게요.
자, 당돌한 여자, 제가 진짜 우리 관광객 여러분.
아싸! 우리 돌집 자연인도 한번 가서 칠까요? 찍어줘봐. 한번 망가지는 거야 뭐. 맞지요? 돌집 자연인. 명함 한 장 드리고 가야 되겠다. 아, 아줌마 멋져 멋져. <laughs> 수고하고 있어. 보초 잘 쓰고 있어. 알았지? <laughs> 어우, 미끄러워. 와, 멋있다. 멋있어요. 돌집 자연인 코난 춤추는 거 봤지요? 아줌마가 나 사랑한대요. 하트 짝짝 쳤어요. 명함 한 장 드렸는데 조금 이따 칙칙 주문하시면 좋겠다. 아, 아, 엄청 많은 관광객분들이 오셨어요. 오늘 일요일 현재. 어, 오늘은 공연을 안 하네. 싸이 노래도 불러주고 그러던 누님은 가셨나 보다. 자, 밥 먹고 촬영하고 이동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 올라가서 무대에서 한번 내려다 보겠습니다. 우와, 엄청 이쁘죠? 화천 얼음나라 산천어 축제 얼고미성. 와, 대박. 엄청 많아요. 자, 지금 현재 저 밑에 엄청 많아요. 자, 갑니다. 고고. 누구? 와, 이제 점심시간도 끝나가고 돌집 운동 열심히 하고 촬영도 하고 이제 복귀해서 일 마저 하고 퇴근하면 또 코잠하고 매일 반복되는 일상. 내가 내일 산에 갈까 모레 산에 갈까 기다리고 있는데 아직 휴일을 날짜를 잡지 못했습니다. 고난이. 그리고 솔직히 또 가기에 또 날짜가 월요일날 또 비가 오기, 아니 눈이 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화요일이나 수요일날 쉬는 날을 다시 잡아서 날짜를 잡아서 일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엊그저께 여기서 좀 사고가 났어요. 얼음이 너무 반지러워서 미끄러워 갖고 좀 넘어지는 사고가 있었어요. 그래서 요거를 지금 따는 걸로 안 미끄러지게 지금 파고 있는데 더 미끄러울 것 같은데 <laughs> 요거를 다듬어서 안 미끄럽게 하는 작업을 지금 하고 있는데 그래도 조심을 하셔야 돼요. 이 다 강 자체가 얼음이고 이렇게 위험하니까 좀 안전하게 유의하게 좋은 추억 만들어 가시기 바랍니다. 돌집 오늘 영상 여기서 음 아쉽지만 <laughs> 인사드릴게요. 고맙습니다. 항상 부족하고 저거 하는 코난 응원해 주시고 매번 감사드립니다. 아, 코난 행복해요. 이렇게 일하는 현장에서 이렇게 관광객분 많이 오셔갖고 진짜 행복해요. 자, 건강하세요. 행복하시고요. 짜잔.
아, 가족들도 오늘 많이들 오셨네요. 아이들도 방학 맞아서 그죠?
거의 방학을 즐길기에는 또 이 화천 산천어 축제만큼 좋은 게 없습니다. 많이들 즐겨주시고 사진도 찍고 에스엔에스 홍보도 좀 많이 해주시고요. 여러분들의 사연과 신청곡으로 꾸며지는 시간, 우리 팔칠이육 님 황을경, 이경희, 황금연, 황지연, 그리고 우리 오빠 이충 사랑한다 너. 팔칠이육 님의 신청곡으로 이어갑니다. 김현정, 그녀와의 이별. 음악에 맞춰서 한번 고패질을 해보세요. 약간 리듬을 줘야 돼.
어우, 사랑해.
승현, 수연, 세연, 딸들에게 전해주세요. 엄마 산천어 잡았대요. 저기 그 승현아, 수연아, 세연아.
어때요? 아, 그렇게 이쁘진 않은데
얼른 오래요, 얼른들.
이 정도는 뭐.
우리 아이들은 산천어 보고
아, 됐어요. 하트. <laughs> Let's go.